오늘 소개할 모델은 국내 중형버스 시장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현대 카운티 스탠다드입니다. 이 버스는 소형과 대형 버스의 중간에 위치한 모델로 뛰어난 실용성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학교, 관광, 셔틀, 시외 운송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와 현대자동차의 기술력이 결합되어 지금까지도 많은 운송업계 관계자들이 신뢰하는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 카운티 스탠다드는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전면부에는 세로형 대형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주행 시 시인성을 높여주며 넓은 전면 유리창은 운전자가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릴과 범퍼는 직선 위주의 단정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 기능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차체 측면은 긴 차체 비율을 안정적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넓은 창문이 배치되어 탑승자가 바깥 경치를 쉽게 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대형 테일램프는 안전성을 강화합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안정감에 초점을 맞춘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카운티 스탠다드는 대중교통 수단답게 편의성과 내구성을 중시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된 계기판과 스티어링 휠을 통해 장시간 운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각종 스위치와 버튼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버스를 처음 운전하는 사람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승객석은 다양한 좌석 배치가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표준형 모델의 경우 15인승에서 25인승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되며 각 좌석은 내구성이 뛰어난 패브릭 또는 인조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좌석 간 간격은 합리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단거리 이동뿐만 아니라 장거리 운행에도 탑승자가 비교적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충분한 공조 시스템이 갖춰져 있으며 냉난방 성능이 우수하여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근 모델에는 USB 충전 포트와 개별 송풍구 같은 편의 사양도 일부 적용되어 탑승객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적재 공간도 실용적입니다. 차량 후면부와 좌석 아래에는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학교 통학이나 소규모 단체 여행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현대 카운티 스탠다드는 경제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고려한 powertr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모델에는 3.9리터 디젤 엔진이 적용되어 약 170마력의 출력과 60kgm 이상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는 중형 버스로서 충분한 힘을 제공하며 가파른 언덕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5단 수동 변속기 또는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어 운영 환경에 맞게 맞춤형 구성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버스 특성상 승용차에 비해 높은 편은 아니지만 동급 차량 대비 효율적인 연료 소모를 자랑합니다. 특히 현대자동차의 최신 디젤 엔진 기술이 적용되어 배출가스를 최소화하고 유로 6 기준을 충족하는 친환경성을 갖췄습니다. 이 덕분에 장거리 운행에서도 유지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주행 안정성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카운티 스탠다드는 프레임 차체 구조를 적용해 충돌 안전성을 높였으며 차체 강성이 우수하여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또한 ABS와 리타더 브레이크 같은 제동 보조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안전 운행을 돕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설계되어 탑승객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현대 카운티 스탠다드는 다양한 트림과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형 스탠다드 모델은 약 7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옵션을 추가하거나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경우 9천만 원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급형 모델이나 특수 사양을 장착한 버전은 1억 원을 넘기도 하지만 동급 경쟁 차량 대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내구성이 우수해 유지 관리 비용이 적게 들고 중고 시장에서도 꾸준히 거래될 만큼 가치가 유지되는 모델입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카운티 스탠다드는 단순히 사람을 태우는 수단을 넘어 안전성, 내구성, 경제성까지 고루 갖춘 중형 버스의 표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실용적이고 단정하며 실내는 탑승객과 운전자를 배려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성능은 신뢰성 높은 디젤 엔진과 안정적인 주행 특성으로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고 가격 또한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대 카운티 스탠다드는 국내외 다양한 운송업계에서 꾸준히 선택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중형버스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